권태용 선수의 경기가 결승전 첫 경기로 시작되겠습니다. 1회전 시작하자마자 인사이드 태클 5점입니다. 5점! 5점짜리 기술을 인사이드 태클을 성공하고 있는 광주 최고의 정성민 인사이드 태클이죠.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인사이드로 멋지게 인사이드 태클 번쩍 들어서 권태용 선수를 5점으로 제압하고 있는 정성민 선수. 힘이 좋은 선수가 전북 최고의 권태용 선수죠. 특기는 앞목 감아 돌리기 기술이 청코너 전북 최고 권태용 선수, 광주 최고 정성민 선수는 태클이 아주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세가 아주 좋죠. 권태용 선수는 그레코 로만행 경기를 하고 있는 선수, 광주 최고 정성민 선수는 자유형을 하고 있는 선수죠. 많은 응원을 하고 있죠. 누가 이틀째 경기에서 첫 금메달을 획득할 것인가, 숨막히는 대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김경민, 전북체고 김수경 출전.
밀어붙이고 있는 청코너 전북 최고의 권태용 선수. 권태용 선수는 상체를 잡고 기술을 써야 유리하고, 정성민 선수는 태클로서 기술을 써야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을 잡았죠? 2점을 획득하고 있는 전북 최고의 권태용 선수. 5대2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5대2로 앞서가고 있는 광주 최고 정성민 선수. 지금 김돌규 심판장이 주심과 부심을 불러서 마지막에 뒤로 휠링들을 했느냐, 안 그러면은 아웃으로 처리하느냐, 이렇게 주심과 부심을 불러서 의논을 하고 있죠. 자, 코신의 원포인트죠. 센터를 지금은 휠링들을 했기 때문에, 자, 인사이드 태클, 아웃사이드 태클 또다시 붙여들어서 5점입니다. 5점! 또다시 5점짜리 점수를 획득하고 있는 정성민 선수. 그렇습니다. 두 선수는 서로가 잘 쓰는 기술을 써야죠.
십자가 마돌리기, 십자가 마돌리기 기술을 들어가고 있는 광주 최고의 정성민. 자, 2점이죠. 지금은 2점 십자가 마돌리기 잡혔습니다. 저것은 몸 빠져나오죠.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상대 선수와 10점 이상 차이가 났기 때문에 광주 최고 정성민 선수가 14대 3으로 멋지게 태클로서 4점을 획득, 5점을 획득하면서 십자가 마돌리기까지 성공해서 금메달은 광주 최고로.